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지식을 전해드리는 잡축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손흥민 선수의 새로운 동료의 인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수준급 수비형 미드필더로 평가받았지만 범죄 혐의로 이적 시장에서 적은 관심을 받던 오늘의 주인공 이브 비수마 선수의 이야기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1996년 8월 30일 코트디부아르 이시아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이브 비수마 선수는 어린 시절 상당히 어려운 삶을 살던 선수였습니다. 어린 시절 비수마 선수는 축구화나 축구공을 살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삶을 살았고, 그에게 축구는 자신의 인생이라고 말할 정도로 절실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지역 클럽인 마제스틱 ST 아카데미에서 자신의 축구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이 클럽은 말리의 JMG 아카데미와 연결되어 있는 클럽이었고, 그는 13살의 나이에 말리의 스카우터 눈에 띄어 말리 JMG 아카데미로 가게 됩니다. 이때 비수마 선수는 자신의 국가대표 동료가 될 아다마 트라오레와 뛰며 서로 성장해 가게 됩니다. 그렇게 어린 시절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던 비수마 선수는 2014년 18살의 나이에 말리의 명문 클럽 AS 바마코에 입단하게 됩니다. 비수마는 2014년부터 2016년까지 말리 바마코에서 뛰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때 자신의 인생의 방향에서 큰 획을 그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코트디부아르에서 태어난 비수마 선수이지만 말리에서 오랜 기간을 뛰며 국가대표 자격을 획득한 비수마 선수는 2015년 말리 국가대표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 선택은 비수마 선수를 유럽으로 이끌어주는 선택이 됩니다. 2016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등장한 비수마 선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프랑스 스카우터들의 관심을 끌게 되고, 그가 유럽에 가는 큰 계기가 됩니다. 16-17 시즌 시작 전 많은 프랑스 팀의 관심을 받던 비수마 선수는 프랑스의 명문 릴에 입단하게 됩니다. 16-17 시즌은 비수마 선수에게 유럽에서의 활약을 위한 적응기였습니다. 유망주로 입단한 비수마 선수였기에 릴 2군에서 프랑스 리그 적응을 시작했고, 2부 리그에서 6경기 동안 예열을 하며 좋은 모습을 보인 비수마 선수는 릴 1군에서 준주전급 활약을 하며 성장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16-17 시즌 비수마 선수는 1군에서 총 23경기 1골을, 2군에서 7경기 2골을 넣으며 로테이션 멤버로 활약을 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의 적응기를 마친 후 17-18 시즌, 이제는 중간에 교체가 되거나 교체 출전이 아닌 대부분의 출전을 풀타임이나 긴 시간 동안 활약하게 된 비수마 선수는 시즌 총 31경기에 출장해 4골을 넣으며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비수마 선수는 이 시즌 중미, 수미, 오른쪽 윙어, 윙백 등 다양한 위치에서 뛰며 자신의 다재다능함 또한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단계 성장한 모습을 보이자 조금 더 큰 무대에 관심을 받게 되는데요. 그렇게 18-19 시즌을 앞두고 여러 팀의 관심을 받던 비수마 선수는 잉글랜드 중위권 팀 브라이튼에 입단하게 됩니다. 비수마 선수는 시즌 초 적응기를 거치며 교체 출전을 하며 적응했지만 시즌이 갈수록 그는 브라이튼에서 중책을 맡았고 미드필더로서 주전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18-19 시즌 비수마 선수는 리그에서 28경기를 뛰며 골은 없었지만 브라이튼의 주전급 선수로 뛰게 됩니다. 19-20 시즌을 앞두고 선임된 그레이엄 포터 감독은 비수마 선수의 한 단계 더 발전을 이끌게 되는데요. 19-20 시즌은 비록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지만 22경기를 뛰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데뷔골을 넣으며 포터 감독하에서 성장과 적응을 하는 시즌을 보냅니다. 비수마 선수는 19-20 시즌 초 어깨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교체 출장을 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렸고 시즌 후반 주전으로 등극하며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20-21 시즌, 이 시즌은 비수마 선수의 포텐이 터진 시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로 제대로 자리를 잡았고 포터의 전술에서 핵심이 되며 중앙을 휘젓고 다니게 됩니다. 리그에서 총 36경기 1골, 그리고 대부분의 경기를 풀타임으로 뛰며 포텐을 터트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21-22 시즌이 시작하기 전 많은 이적설들이 존재했지만 브라이튼에 잔류하며 시즌을 시작한 비수마 선수에게 사건이 터집니다. 2021년 10월 나이트클럽에서 성폭행범 현행범으로 체포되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이때 실명을 밝히지 않았던 기사였지만 비수마 체포 당시 사진과 영상이 트위터로 퍼지며 비수마 선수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에서도 비수마 선수는 계속 출전을 했고 26경기 1골과 2개의 도움이라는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만듭니다. 축구 선수로서의 실력은 보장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비수마 선수는 당시의 사건으로 인해 많은 클럽들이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 그러한 상황에서 비수마 선수를 영입한 팀이 이번 시즌을 앞두고 많은 영입을 하고 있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 후 6월 30일 비수마 선수에게 있던 혐의는 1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왔고 일단은 사건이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비수마 선수는 싸움닭이라고 불릴 정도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많은 경합과 많은 인터셉트를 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는 선수입니다. 그렇다고 이 선수가 패스나 드리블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잘합니다. 그렇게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좋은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창조적인 패스는 아니지만 안정적인 빌드업이 가능하고 수비적인 능력과 활동력을 가진 3선 미드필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포지션상 카드 캡터 역할을 하고 공격적인 장점이 적은 것은 단점으로 뽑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많은 영입을 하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그렇기에 이 비수마 선수가 토트넘에 어떻게 녹아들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